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제주 성읍에 있는 백다방입니다. 굉장히 제주스러운 초가집 백다방이죠. <laughs> 자, 멤버십 가입해주신 오선희 선생님, 항상 도와주시는 지영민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세상 어이없는 뉴스가 있죠. 만평을 통해 한번 같이 보시죠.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 서울지검이 김건희 여사 디올백 받아 처먹은 거 무혐의로 종결 처리한 것 같습니다. 온 국민이 그거 받는 거 다 봤잖아요. 근데 청탁금지법, 뭐 뇌물죄, 알선수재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감사의 표시랍니다. <laughs> 그럼 감사를 표한 최재영 목사는 지금 아주 온갖 죄목으로 끝장이 났죠. 그리고 자기들도 좀 쪽팔린가 봐요. 아직 정식으로 발표된 건 아니고 다음 달 임기가 끝나는 검찰총장한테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자, 관련 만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림의 반쪽은 제가 일부러 가려뒀습니다. 열 개요. 자, 가운데 국기 게양대를 세워서 자연스럽게 프레임을 분할하고 있죠. 왼쪽에 한남동 김 박사님이 강아지를 안고 디올 조그만 파우치를 휙 던지면서 묻어 하니까 개꼬랑지가 달린 검찰이죠. 헥헥거리면서 뜁니다. 물어서 묻겠죠. 참 대단한 충견이 나왔습니다. 자, 이 디올백 이거 공매로 팔아서 국고에 환수한다고 합니다. 보통 범죄와 관련된 물품을 이렇게 처리한다고 하죠. 애초에 뭐 국가 기록물이라는 소리는 지금 쏙 들어갔습니다. 감사의 선물이었다는데 선물로 준 최재영 목사님한테 도로 가져갈 권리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반환 신청을 한다는데 돌려줄 생각도 없는 모양입니다. 그냥 개가 물어다 묻는 꼴로 그냥 말 그대로 개판입니다. 개판. 자, 국제신문 그림창 서상균 화백님 만평입니다. 제목이 헤아림이에요. 자, 왼쪽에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라고 말하는 중알마. 자, 닭똥집같이 생긴 저 입. 그림 속에서 그렇다고요. 김태효 대통령 안보실 제일 차장입니다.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죠.
예.
마음이 없는 사람을 다그쳐서 억지로 사과를 받아낼 때 그것이 과연 진정한가.
오른쪽은 김 여사님의 마음을 헤아리느라고 바쁜 검찰이 근데 공정이라는 칼자루를 등에 차고 디올백 무혐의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권익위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참 마음이 넓으시죠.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검찰 간부 한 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를 했다면 당연히 알선수재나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되지 않았겠냐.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은 포괄적 뇌물로 처벌받았다. 대통령의 경우 대가관계가 폭넓게 인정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면서 같은 논리로 대통령 부인은 엄청난 권한을 지닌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된 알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짚었다고 하네요. 이분 뭐 <laughs> 괜찮으실지 모르겠네. 자, 그림을 보시면 이천십육 년 지가 세상 공정한 정의로운 검사인 양 한마디 멋있게 뇌까리던 당시에 윤석열 검사가 있습니다. 당시 인터뷰에서 했던 <laughs> 이 말이 오늘의 윤석열이 있게 했다고도 할 수 있죠.
검사가 그, 그 어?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그리고 대통령이 된 윤석열의 권좌의 뒤에 장막이 있고 그 속에 한남동 김 박사님 같죠? 명품백 수수 무혐의 처리 결과를 받고 흥얼거리고 있고요. 대통령 윤석열 씨는 검사가 수사권 갖고 못 봐주면은 바보지 검사냐라고 생각이 바뀌신 건지 아니면 뭐 이천십육 년에 거짓말을 했던 건지 하여튼 지금 정말 납득이 안 가는 골 때리는 상황입니다. 자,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차 안에 김건희 여사가 편안하게 앉아있어요. 무혐의라고 쓰인 감사 선물을 잔뜩 싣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차를 검찰이 총을 들고 호위하고 있습니다. 야, 운전도 해주시네. 검찰만 호위하는 게 아니라 바지를 질질 끌고 대통령 윤석열 씨도 앞장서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깃발과 어깨띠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통신사찰. 얼마 전 검찰이 삼천 명이 넘는 야당 정치인, 언론인 통신 기록을 조회했다는 보도가 있었죠. 그리고 경기도 법카, 요거는 이재명 부부를 지금 몇 년째 들쑤시고 있는 사안입니다. 문재인 전 사위 수사, 조국 소환, 이혼해가지고 남남이 된 문재인 대통령의 전 사위 집안을 지금 압수수색 소환 조사하고 있고요. 또 무슨 일로 조국 대표를 소환한다고 하죠. 그리고 지금 여긴 없는데 뜬금없이 요즘 문재인 대통령 부부 계좌를 조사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 같지도 않은 디올백 수수 무혐의 결정에 대한 관심을 어떻게든 분산하려고 전 대통령 야당 인사 가리지 않고 수사하고 조사하고 뻥뻥 터트리면서 뭐 어차피 다 나쁜 놈이잖아 라는 그런 논리를 지지층한테 호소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보면 웃기는 게 백 번 양보해서 어차피 다 나쁜 놈이라고 쳐요. 그러면 다 똑같이 수사하고 처벌을 하던가 왜 김 박사님은 다 빼요? 자, 그리고 그림 속의 유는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이라는 어깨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력을 다해서 김 박사님을 호위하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잠재우려는 그런 얄팍한 꼼수들을 우스꽝스러운 경호라고 표현한 박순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자, 한국일보 배계규 화백님 만평입니다. 검찰이 나도 몰라라고 하면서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젖힙니다. 상자에는 디올백 무죄라고 쓰여 있고요. 거기서 공직자 부정부패라는 악령이 풀려나와서 세상을 향해서 흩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위 공직자의 배우자가 받은 사십만 원짜리 양주, 그리고 뭐야 백육십이야 백팔십이야 명품 화장품, 그리고 삼백만 원짜리 명품백은 단지 감사의 선물이랍니다. 청탁은 안 들어줬으니까 아무 문제 없다고 권익위와 검찰이 보증해줬죠. 자, 이게 세상 사람들한테 어떤 사인을 줄까요? 계속 보시죠.
자, 인스타 o_deng 구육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여러분, 리빙 포인트라고 그 생활의 자잘한 지혜 이런 거 소개하는 조선일보의 섹션이 있어요. 여기서 육십 년 동안 만평을 그리신 김도원 화백님의 그림 디오 도라는 사인이 들어있는 요런 그림들, 이 대한민국에서 세대를 막론하고 이런 그림 안 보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자, 김도원 작가님의 그림체를 패러디해서 전종원 작가님이 리빙 포인트 생활의 지혜 한 가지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 그런 만평입니다. 자, 리빙 포인트, 공짜로 명품백을 가지고 싶다면, 오, 흥미롭죠. 그리고 밑에 뇌물로 받으면 된다. 남편이 대통령이면 더 좋다. <laughs> 화장품이나 양주를 받아도 괜찮다. 자, 그림 속에는 온 국민이 다 본 그 편안한 차림의 아크로비스타 김 박사님의 모습과 노란 휴지, 그리고 가래를 뱉는 칵 소리가 나고요. 감사의 선물이라는 화장품과 양주가 놓여있고 디올백을 들고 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배우자가 받고 대가성이 없다면 뭘 받아도 그만입니다. 이게 지금 <laughs> 생활의 지혜고 꿀팁이에요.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자, 디올, 샤넬 명품 쇼핑백을 든 사람도 있고요. 비타 오백 박스랑 사과 박스를 든 사람도 보입니다. 저기 뭐 비타 오백하고 사과가 들어있을 리는 없죠. 이거 다 알잖아요, 우리. 자, 이들의 얼굴은 까만 띠로 가려져 있고 감사한 사람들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남동 김여사님 덕분에, 그리고 검찰과 권익위가 보증하는 바야흐로 감사하는 마음 대뇌물의 시대가 지금 활짝 열렸습니다. 만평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고 해서 이게 뭐 지나친 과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그 어떤 만평보다 황당하고 웃긴 이미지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홈페이지에 올라온 추석 청탁금지법 알아보기라는 카드 뉴스입니다. 명절에 내가 뭐 주는 선물이 문제가 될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내놓은 국가 홍보 자료죠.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쁜 캐릭터가 이렇게 있고 추석 명절 청탁금지법 바로 알기 둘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여러 장이에요. 직무와 관련 없는 공직자에게는 백만 원까지 선물도 가능합니다. 이야, 벌써 이거부터 법률 적용이 엄청나게 느슨해졌다는 거 알 수 있죠. 근데 그 밑에 진짜 가관이에요. 공직자인 친족, 팔촌인의 혈족, 사촌인의 인척, 배우자에게는 금액 제한 없이 선물이 가능하답니다. 완전히 미쳤죠. 아니, 그 영부인짜리 김건희 여사가 뭐라고 그분 보시기 흐뭇하라고 지금 청탁금지법을 뭉개고 대놓고 지금 공직자 배우자나 친인척한테는 막 줘도 된다고 국가권익위원회가 대국민 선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렇게 해놓으면 뭐 그분 보시기 좋았더라가 되나? 그럼 이게 맞나? <laughs> 자, 정부에서 선포한 감사 대뇌물 시대의 개막을 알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